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.
수류탄 던집니다. 다들 비키세요. 수류탄 투척! 수류탄 투척!
형들, hi.
알겠다. 알았어요. 알겠다.
화이팅.
알겠다.
말을 하는 사람이 한 명도 없구만. 로비 클리어.
아니,
라코 딸이야.
여기 가볼게.
어. 아, 마이크 좀 켜줘, 다음 라운드에.
여기 클리어.
수류탄이다. 니놈들은 여기까지야.
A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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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다.
A지요.
당구장인 것 같은데? 아닌가?
여기도 B 갈 수도 있을 것 같은데. 당구장 맞아.
A 쪽에서 죽었는데? 아, 저기, 지하, 반지하. 나이스.
네.
야, 내가 살렸다.
그래서
마이크 소리 좀 켜줘. 살려줬으니까.
있나?
오케이, 가보자고. Thank you.
Thank you thank you.
원스나?
확인.
라코 올라간다. 라커, 라커, 라커.
라커 뛰나?
야, 잡았어, 잡았어. 로게 갔나? 로게 간 것 같은데?
이거 고방 2층 사운드인데?
로게, 로게.
연스 언더, 연스 언더 피반.
로게, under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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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under. Under, under, under.
언더 좀 있을게.
포츠 없어, 포츠 없어, under, under. Nice. 하나 몰라, 라스트 몰라.
나 여기로, 근데? 아유, 왔다.
B다, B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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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. 어디까지? P 몇이야? P 몇이야, P 몇이야?
P60에 P60, P60.
어디까지? 안 되지, 마. <laughs> 나이스.
아, 존나 놀랬네.
피지컬. 로비 사운드 있다.
이거
라커 하나. 아이고, 라커 둘, 라커 둘. 형들 라커 둘. 라커 뛰었어, 둘 다.
빨리겠다.
라커 둘 다 뛰었어. 로게 하나. 라커 둘. 라커 둘에 로게 하나. 라커 둘에 로게 하나.
예. 언더 안 본다.
로비, 로비 잘라주라.
언더 안 본다.
아이고, 그, 적배 갔어, 적배 갔어. 나이스. 라커, 라커 아니야? 라커 아니야? 나이스.
아까도
아, 좋아, 형들. 나이스. 너무 잘하는 거 아니야, 형들?
좋았고.
좋았다. 숨만 쉬어, 형들. 숨만 쉬어도 이겨. 언더 지르자고? 오케이. 믿고 간다.
잘 알겠습니다.
월샷 조심해.
어.
아씨. 설 뛰는 거 확인해줘.
뭐야, 언더 클인데? 언더 클이야.
A 가자, A 가자.
아, 뭐야, 아이고, 관계둘. 언더, 하나 더. 왼쪽에.
아, 나. 왜 A 맞냐?
아이고. 관계 둘이야.
A.
관계 둘이야, 관계 둘. A 가도 돼, A 가도 돼. 관계 둘이야.
B가 돼, B가 돼.
관계 둘. 하나 더, 자꾸 하나 더.
B가.
하나 더 있어. P 반이야.
반대쪽 조심. 로비 먹혔대.
하나 반이고 하나 로비래.
어디 나와있을 수도 있겠다.
보여줘. 보여줘. 걔 피반 아니야, 걔?
제가 피반인데. 천천히 해. 시간 많아. 왔다. A 들어왔다.
에이, 들어온 거 어떻게 알아, 형?
난 들었잖아, 방금.
들렸어? 나 안 들렸는데? 맞아?
A던데?
그래?
어.
어, 지리네. 발 두 발. 어, 점프 사운드 아니야? 나이스. 보여줘. 아이고.
다시 살아올라다가 미끄러졌어.
세이브 가자.
안해.
와, <laughs> 나이스.
나이스.
고생했어, 형들.
보세요.